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한번 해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3차 함수잖아요. 그렇죠? 3차 함수니까 몇 번 꺾이는 거죠? 좀 더 친절한 버전으로 이번에 해봅시다. 그래서 3차 함수는 두 번 꺾이는 거라고 내가 맨날 가르치는 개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두 번 꺾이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그려야 돼요. 왜냐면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하나가 다 문제를 분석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왜냐면은 얘가 x 3승 플러스 x ax 제곱이라고 하면은 x 3승이 최고차항이 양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얘네들은 밑에 것들은 어때요? 필요가 없죠. 밑에 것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얘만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한대로 어때요? 이렇게 치솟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밑으로 이렇게 꼬꾸라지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를 상상하는 건 잘못됐다 라고 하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좋아요. 근데 이제 또 다른 가능성은 뭐가 있냐면 이거 말고도 하나 더 뭐 있죠? 가능성은? 하나 더 열어야 된다면 이런 거죠. 별거 없죠. 3차 함수 x 3승 그래프 있잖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그런 느낌이 뭐냐면은 이런 느낌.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꺾이긴 하는데 얘는 그러니까 얘하고 얘의 차이가 뭘까요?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그러니까 감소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소하지 않는 게 아니라 얘는 증가만 해요. 그렇죠? 그리고 얘는 뭐예요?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구간이 있다. 뭐 그 정도 차이가 있네요. 그러면은 얘는 1대1 함수라고 말해도 1대1 함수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네요. 1대1 함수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라고 할 수도 있냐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뭘 갖죠? 얘는 역함수를 갖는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개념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해주는 게 고1 개념이 중요하다를 알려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다시 이거를 이번에는 자 이제 이걸 분석해 봅시다. 가 방정식 fx-x는 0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방정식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맨날 뭐라 그랬죠? 방정식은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냐면 얘는 함수로, 함수는 방정식으로 이렇게 우리 바꿔가지고 해석하기로 했잖아요. 방정식이니까 fx는 x라고 합시다. Fx는 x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fx를 모르죠 지금. Fx는 몰라요. 그냥 뭐 이렇게 생길 거라는 것만 예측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말했듯이 미분에서 최고난도 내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그래프 예측. 그래프 예측이라 그랬죠. 내가 말했잖아요. 30번 그대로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어쨌든 이거 갖고도 똑같아요. 이거 갖고도 진짜 똑같아요. 이거랑. 근데 뭐랄까 함수가 좀 더 어려울 뿐이죠. 어쨌든 이렇게 있으면 y는 x가 이렇게 생기겠네요. 그리고 이제 나번식을 해석하면 fx는 마이너스 x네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생기겠네요.
그쵸? 근데 fx는 여전히 몰라요. 근데 만나는 점이 몇 개여야 되냐면 두 개여야 된다는 거죠. 그걸 이제 추론하러 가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자, f0은 0이네요. 그쵸? f0은 0. 네, 그대로 지나는 거니까 실근의 개수 어때요? 하나씩은 확보가 됐네요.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하나 더 생기면 되네요. 뭐 여기서 생기거나 뭐 여기서 생기거나 어쨌든 1번 가에서 한 번 생기고 나에서 한 번 더 생겨줘야 된다. 그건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f'1, f'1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얘는 알잖아요, 우리. 뭐예요? 1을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돼야 된다. 별거 없죠. 자, 그런 상황에서 갑시다. 그러면은 한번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봅시다. 여길 지난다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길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생기면은 돼요, 안 돼요? 이게 안 되죠. 왜냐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어때요? 만나버리니까 얘는 안 돼요. 그죠? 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얘를 맞춰주고 싶으니까, 맞춰주고 싶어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접하면 어때요? 괜찮겠네요. 그쵸? 그래서 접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한번 접한다고 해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접했다가 올라갑시다. 그러면 두 개, 하나, 두 개. 맞죠? 그쵸? 가에서. 근데 나에서는 어때요? 만나지 않네요. 그럼 문제가 생겼네요. 그쵸? 그러면은 얘도 탈락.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0에서 한번 접한다고 그려보면은 걔가 이렇게 생기겠네요. 어때요? 이거 잘못됐죠, 지금. 이것도. 왜냐면 나에서 어때요, 지금? 나 그래프에서 만나지 않으니까 안 돼요. 그쵸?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억지로 만나게 해주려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오, 대략 느낌이 맞아요. 여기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를 기울기를 1이라고 하면 있잖아요. 기울기를 1이라고 하면은 요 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 딱 1. 어때요? 대략적으로 스케일도 맞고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괜찮죠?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수상 개념이 나온다는 거죠. 수상 개념이 뭐가 나온다는 거냐면은 이거 다시요. 그러니까 가 그래프에서 fx하고 마이너스 x는 여기 0하고 얘를 근으로 갖는다는 거예요. 근으로 갖는다는 거죠. 만나는 점이 뭐가 되는 거니까? 근이 되는 거니까. 0에서 중근을 갖는 거니까 a x 제곱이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에이. 그게 이제 지금 이게 뭘 해석한 거냐면은 여기 가 조건을 해석한 거죠. 그게 fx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fx 마이너스 내가 이제 그 뭐냐 고1 때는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면 fx 마이너스 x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뭐라고 하면 되냐면 hx라고 하면은 맞잖아요. 딱 요거하고 요거를 구하는 거죠. fx를 직접 구할 방법은 지금 없는 거죠. 그렇죠? X하고 마이너스 x 그래프를 통해서 fx를 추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좋아요. 또 갑시다. 이번엔 또 뭘 이용할 수가 있냐면 fx 플러스 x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또 여기를 모르네요. 여기를 모르니까 여기 만나는 점을 모르죠? 여기를 베타라고 둡시다. 여기를 베타라고 두면은 0에서 한번 만나고 0에서 0에서 만나는 게 아니네요. Sorry. 어디서 만나죠? 베타에서 지금 접하는 거고, 아, 0에서 한 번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거네요. 그쵸? 얘는 이번에 나 조건에서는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x가 되는 거고 a는 바뀌지 않겠네요. 왜냐면은 내가 맨날 말하듯이 최고차항의 계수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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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3차죠. 3차의 최고차항 계수는 a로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좋아요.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1번, 1번, 아, 뭐냐, f prime 1은 1. 이거를 한번 이용해 봅시다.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2a x 한번 미분하고 그대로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ax 제곱 그대로 한번 미분하면 1이 되네요. 그렇죠? 그리고 f prime x 마이너스 1, 이게 지금 요거를 미분한 거죠. 예, 얘를 미분한 거예요. 미분하게 되면은 거기다가 뭘 집어넣게 되냐면 1, 1을 집어넣었을 때 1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아, 여기 마이너스 1이네요. 마이너스 1. 그러면 1을 여기다가 1을 집어넣읍시다. 그럼 얘가 1이 나오죠. 그럼 얘가 뭐가 나오냐면 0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1을 집어넣으면 a가 나오는 거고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2a 1 마이너스 알파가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은 a를 없애줄게요. A를 없애주면은 2의 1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 0이 되는 거니까 알파가 2분의 3이 되면은 될 것 같아요. 2분의 3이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고 마이너스 1 돼서 딱 맞네요. 그쵸? 그래서 알파가 2분의 3인 거를 요 조건을 통해서 구해냈네요. 그쵸? 이게 정답률 2%라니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알파가 2분의 3이에요. 알파가 2분의 3이 됐고 안 이용한 조건이 뭐죠, 지금? 이용하지 않은 조건이? 얘를 이용하지 않았죠, 지금. 그러면은 얘를 이제 이용하러 가야겠네요. 얘를 이용하러 가야 되는데 ax 제곱 x 마이너스, 예. 그쵸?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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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좋아요. 그래서 ax 제곱 a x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fx를 지금 대략적으로 구해놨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해야겠죠? Fx가 뭐였죠? Fx가 아, 요거네요. A x 제곱 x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여기다 이쪽 왼쪽으로 넘어가면 fx잖아요. 더하기 x라고 합시다. 더하기 x라고 하게 되면은 두두두두두, 아, 미안해요. 이게 아니네요. 미안해요. 엔진 날 뻔했네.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다시요. Fx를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ax 제곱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x는 fx라고 구한 거죠. 근데 알파를 이제 2분의 3이라고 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 되게 단순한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뭐냐면은 그 얘를 해석하고 싶은 거예요. fx 플러스 x를 해석하고 싶은 거죠. fx 플러스 x를 해석하고 싶으니까 양변에다 x를 더해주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2x가 되고 플러스 x가 된다는 거죠. 근데 걔가 뭘 가져야 된다는 거죠?
한 번 x를 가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베타는 두 번 가져야 된다는 거죠. 중근으로. 그러면은 얘를 해석하게 되면 x가 그냥 날아가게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얘를 해석하면 x가 날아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ax x-2분의 3 플러스 2. 그러니까 날아간 게 아니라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0이라는 근을 갖는 거니까. 좋아요. 얘를 이제 얘가 이제 뭘 가져야 되냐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a x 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ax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판별식을 때렸을 때 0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4분의 9 a 제곱 마이너스 8a가 0이 되기 때문에 뭐 바로 계산하게 되면은 뭐 없애버리고 는 8a라고 하면 a는 사라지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a는 9분의 32가 나오네요. a는 9분의 32라는 결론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다시 fx를 써봅시다. 9분의 요거 이용하겠다는 거죠. 자, 이거 영상으로 보고 있는 학생도 있을 테니까 요걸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9분의 32 하고 x제곱 x 마이너스 2분의 3 하고 플러스 x는 fx. 아, 드디어 fx를 다 구했네요. 그러면 이제 뭐 구하는 거예요? 3 넣어주면 되는 거죠. 3을 넣어봅시다. 그러면은 사라지네요. 그리고 3 넣으면 2분의 6 되니까 플러스 2분의 3 되네요. 그러면은 16 곱하기 3으로 바뀌고 더하기 3이네요. 그럼 48 더하기 3이 되니까 답은 <coughs> 51이라고 쉽게 나오게 되네요. 예, 어쨌든 내가 말하고 싶은 개념이 이거죠. 크게 크게 봅시다. 크게. 크게 뭐냐면 두 가지예요. 뭐 되게 많이 쓴 것 같은데 뭐 많이 쓴 것도 아니에요. 그죠? 설명하느라고 많이 쓴 거죠. 어쨌든 크게 보면은 두 가지 개념으로 풀 수가 있는 게 그거죠. 일단 함수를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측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함수를 예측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뭐냐, 접할 때는 이렇게 제곱 처리하고 그리고 한번 뚫고 지나갈 때는 하나 알파 처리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 fx-x를 다루는 거, fx 플러스 x로 그대로 다루는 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 해석할 때 하나 더, 해석할 때 뭐였냐면 방정식을 뭘로 해석해야 되는 거냐면 함수로 해석해야 되는 거죠. 크게 세 가지네요. 방정식, 함수를 해석하는 거 하나 하고 그래프 예측하는 거, 미분해서 예측하는 거 하나 하고 그리고 그거 fx-x를 다시 요렇게 함수 처리 해내는 거, 그렇죠? 요런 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겠네요. 좋아요.